근데 우리 소리 안 들릴 거 아니야, 거기에서 지금.
들려. 이거 파란색 방금 전에 했어.
그래?
자꾸 그거 빼지 마.
근데 이거 왜 빠지냐?
빠질 수도 있지 뭐.
야, 이거 녹화 이번 거 망한 것 같은데 다시 해야 할 듯?
아니야.
알았어. 하자 그냥. 근데 지금 시청자 어차피 0명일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한 명은 있지.
한 명? 누구?
그거야 모르지.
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거기 그럼 인터넷 창 한번 봐봐.
됐어, 야.
한 명은 있겠지, 보는 사람.
일단은
쓸모없는 것들 버려.
알았어. 작업대 있네. 근데 너 왜 이렇게 화면이 작냐? 하기 불편하게.
그거를 버리면.
일단은 이거 화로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너 돈 왜 이렇게 없냐? 광질하고 오네 맞아?
다 버렸어.
그리고 너 근데 철광석 64개나 캤다고? 너 이거 사기친 거지?
아니야. 그럼 저번 영상 봐봐. 나 열광했어. 어? 바로 저게?
오케이, 역시 나는 금손? 야, 이거 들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나중에 편집할 때 할 거야.
난 방송은 초짜야.
편집할 때. 아니, 네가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안 돼, 이 부분. 그러면 빨간불 들어와서 안 돼.
지금 100% 시청자 0명일 듯. 와, 엄청 아픈데? 야, 이건 안 되겠다.
거품, 거품, 거품.
아니야, 지금 내가 거품했는데 요 정도 된 거야, 이거. 저 도망쳐야 아예. 아, 도망칠 수 없었다. 망함.
야, 치료기도 30개밖에 안 가져왔다고.
뭐야, 이거 치료기를 가져왔어? 니 깻 못 썼네, 이놈.
깨묻으면 어때? 기본템 가져오는 건데.
야, 이게 기본템이라고? 이거 하나 만들려면 다이아 하나 필요해, 마. 너 모르지?
알아. 다이아도 필요하고 흑요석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엄청 희귀한 건데. 그걸 30.
그리고 캐면은 알루미늄 그 판밖에 안 나오고.
일단은 그러면은 이런 지형에서는 센 애들이 잘 안 나오거든. 내가 포켓몬 생존기는 좀 많이 해봤어. 그래서 근데 이런 곳엔 센 포켓몬이 안 나와서 다른 지형으로 가야 해, 지금.
미니맵 있어, 옆에.
미니맵 있네. 야, 여기 사방이 다 풀숲인데 일단 여기를 빠져나간 걸
저기 옆쪽에 뭔가.
뭔가 오, 마을은 아니야, 엄마.
마을인가? 저기 뭔가 빨간색 보이는.
지형이야, 지형. 오, 파치리스! 얘 은근 사기인데 필요 없긴 한데 초반에 이걸로 그냥 살아간 건 좀 무리긴 해.
필요 없어.
알았어, 그럼 내가 일단 한번 지금 내 소리 들리고 있는 거 맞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laughs>
지금 음소거로 해놨어. 여기서 겹치지 않게 막 소리.
지금 음소거면 내 소리 안 들릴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컴퓨터에 안 들리는 것뿐이야.
딴 컴퓨터는 음소거 아니야.
와, 좋은 낚싯대.
그거는 낚시해가지고 막 포켓몬 낚을 수 있어. 어? 저거, 뭐냐? 방금 전에 낚았는데 왜?
와, 부적금화.
야, 떨어졌어.
야, 부적금화 개사기인데? 나 이거 닌텐도에서도 쓰는 거임. 요거 달면은 금 엄청 많이 줘. 아, 금이 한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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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여기에서는 별로 쓸모 없긴 해. 근데 철곡 어디 갔냐, 니?
정말. 어? 어? 너 가면서 버렸지?
아니, 안 버림.
가면서, 돌곡은 또 어디 갔어?
몰라, 안 버림.
버렸잖아.
내가 그걸 왜 버려, 엄마.
가다 실수로 Q 눌렀나 보지.
에이, 설마. 일단 내 꼭 찾아보자. 너 여기 철광석 엄청 많잖아, 근데 어차피.
나중에, 그건 맞지.
그거 철 3개 달았다고.
익스트림 힐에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익스트림 힐을 찾았네.
근데 익스트림에도 뭐 별거 없는.
야, 저 위로 좀 더 올라가야 돼, 익스트림 힐.
눈지영이다. 눈지영이 좋은 포켓몬 많은데.
아니야, 그냥 높은, 아니야, 높은 데라서 그냥 눈 쌓인 거야.
약간 등치 큰 녀석들? 그래. 근데 익스트림, 근데 이 정도로 익스트림이라 하긴 좀 그렇다.
높은 데라서 눈 쌓인 거야. 그러면 좌표 한번 봐봐.
좌표.
좌표 어디 보자.
근데 익스트림 그렇다 좀.
익스트림 힐이라고 뜨거든. 어디 있냐.
근데 돌 많은 지형 가면 꽤 좋은데.
돌 저기 많은데?
이쪽 지형으로 가볼까? 물이고요, 네. 미뇽 같은 거 하면 운 엄청 좋은데. 저기 사람이다. 그럼 요즘에 포켓몬 센터가 있을 수도?
아니야. 그렇지 않아도 있긴 있어. 야, 그거 한번 낚아봐, 포켓몬.
사람을 낚아봐야지.
아니, 사람 낚으면 안 돼.
아, 레벨 2? 엄청 못한다.
아니, 훔쳐가려고 하지 마.
야!
<laughs>
<laughs> 야, 이 도둑놈아.
야, 내구도 달아.
나도 알아. 그러면은 이제 배틀 걸려면 뭐였지? 오랜만에 해가지고 GT였나?
R.
R? 아, 맞다.
근데 지금 기력이 없어.
아, 그렇구나.
잠깐만.
그럼 가자. 에이, 개구마로 엄청 약하네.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거야.
근데 왜 하필이면 개구마를 보고 왔냐? 개구마를 구린데. 커서 개굴닌자 내도 HP 약하고 너 그냥 주인공 포켓몬이라서 그런 거지.
아니야.
뽑으려면 스타팅 포켓몬을 딱 적당한 포켓몬이 부케인이 좋아. 나중에 그거 진화해서 블레이범 되잖아. 그러면은 막 분화나 그런 거 배우는데 데미지가 어마어마해. 내가 닌텐도로는 좀 전문가잖아. 내가 닌텐도 포켓몬은.
근데 닌텐도랑은 조금 달라.
그래도 블레이범 여기서 좋을걸? 블레이범은 꽤 사기야, 닌텐도에서도. 스타팅 포켓몬으로도 많이 추천되고 있고.
뭐 아무것도 없냐. 가도가도 평지야.
어? 메리프?
메리프? 좋긴 한데 나 정령.
아니, 왜 자꾸, 니가 자꾸 그렇게 Q를 눌러서 떨어뜨렸구만.
아, <laughs> 깜짝 미안, 미안. 하이픽셀에서 내가 많이 이거 습관돼가지고 초반에 자원 버리고 가갖고 바로 러시 뛰는 게. 메리프다. 엄청 못생겼다.
야, 잡아.
잡을까? 전용되긴 되는데 잡아?
잡아.
근데 엄청 약한데. 난 센 포켓몬만 잡아야 돼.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태클 걸지 마.
잡아.
어씨.
풀 때문에 그런 거야.
됐어, 가자.
야에 확인해야지.
설마 안 잡히진 않겠지.
안 잡힐 수도 있지.
그래도 메리프가 지금 11레벨인데 하이퍼볼에 안 잡힐 리가 없지.
주변에.
그래도
뭐야?
추진력을
방금 전에 포켓몬 센터가!
그런데 왜? 포켓몬 센터가 뭐?
포켓몬 센터 주변에 쩔하는 그런 초반에 좋은 포켓몬들 많아.
그렇긴 하긴 한데 얘는 솔직히 아 뭔데?
초반에 잡는
왜 나한테 시비요?
게 아니라 잡는 게, 어? 전기 쇼크?
전기쇼크 전기쇼크도 있는데 사실 구린 스킬.
야, 전기 자석파.
아니 전자파 좋긴 한데 초반에는 안 좋아. 오케이, 마비 개꿀. 그러면 내가 성공이니까 전기쇼크로 못 잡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전기쇼크 내가 성공이야.
마지막 전기쇼크, 전기쇼크.
마비 걸렸을 때는 무조건 내가 성공이야. 오케이, 이긴 양국.
전부 버림.
에? 아 맞다, 너 평화로움이지. 평화로움으로 뭔 재미를 느끼겠냐. 개구마를 일단은 HP 좀 회복시키고 가자.
야, 상자에 쓰레기 좀 넣어놔.
그래, 쓰레기 좀 넣자. 씨앗 필요 없고 흙 필요 없고 뭐 깃털 필요 없고 실 필요 없고.
깃털.
리프이돌 조각 꽤 좋아. 내가 요걸로
그러니까 9개 모으면은 조합해가지고.
리프이돌 만들 수 있어. 실리콘 광석 필요 없고. 대파 뭔데?
물의 돌도 있어.
야, 대파 뭔데?
이상하게 대파더라고, 이름이.
신기하네.
<laughs>
나도 포켓몬 서버 오랜만이니까 내가 옛날에 이상해씨 초반 스타팅 해가지고 이상해 꽃 57까지 올리고 엄청 고수였는데.
야, 자꾸 캐지 마.
아, 57이었난다. 87, 87. 내가 이래봬도 포켓몬 서버는 그나마 너보단 나, 너보단 나. 짧게 가출만 하면은.
이건 서버가 아니야.
근데 계속 돌아다닐 일밖에 없네 이제 그러면. 근데 여기 미션, 근데 네가 여기 게임 이름 미션 야생이라며. 뭐 미션 있어?
근데 시청자분들이 미션을 줘야지.
시청자가 없으니까 미션을 못한다는 거네.
그러니까.
아쉬운 점이로구만.
아니면 네가 미션 낼래?
근데 어차피 이렇게 계속 내가 여기 아까 전에 한 거에다가 내가 미션 달아놨는데.
어. 그래? 아니, 그거 말고.
근데 우리 지금 소리 들린 거야? 마이크 여기 있는데?
어.
내 목소리 안 들려.
어, 들려. 가까이 대면 엄청 크게 들려.
그래? 근데 이 정도에도 들리나?
어, 들려.
그렇게 민감한 게 아닌 이상 밀탱크 엄청나게 약한데 밀탱크. 얘는 안 잡고 나 닌텐도에 밀탱크 1호치인데 아 블럭이 없어 이거. 아 뭐야 얘 진짜. 얘는 거품? 한 방에 안 죽으면 와 진짜 밀탱크가 방어력이 좀 세긴 한데 그래도 레벨 차가 나는데 솔직히 너무해. 전부 버림. 보이냐 너보다 능숙한 자세.
어?
오 익스트림 직전.
공중에 또 있어?
역시 나의 침점은 빗나간 적이 없어.
어?
아이엔트 구리고 아이엔트 구리고 좋긴 해.
아이언트?
근데 닌텐도에서 쓰는
야, 방금 전에 왠지 그걸 본 것 같다. 저쪽에.
천둥의 돌 조각. 근데 나무로도 캐지던가?
돌부터 어? 캐진다, 나무로.
캐지네. 그나마 다행이다. 아 이런데 익스트림이랑 눈지랑 섞인데 라이츄 같은 거 딱 한 마리 있으면 개꿀인데. 라이츄 같은 거. 뭐 없나? 얼룩이 안 좋고.
얼룩이 필요 없고.
아우치.
야, 이거 함부로 하지 마라.
얼룩이.
이거, 그거 인벤토리 안 돼 있다.
스폰 포인트 지정해놓으면 되잖아. 죽기 전에. 와 여기 떨어지면 훅 가겠는데.
야, 저기 꼬마돌이 있어.
조심해야겠네. 저기에는 뭐 없나? 쉬프트 누르고.
막 떨어지지 마.
나도 알아. 난 바보 아니야.
꼬마돌 머리 위로, 아. 꼬마돌 머리 위로 떨어지면 데미지 줄일 수 있는데.
아니야.
꼬마돌 밟아지긴 해.
오, 활화르바 나 잘못 본 건가? 활화르바 본 것 같은데 나? 나 지금 기분 탓이지?
한번 봐봐.
활화르바 설마? 에, 아니네. 아 진짜 얼룩이 헷갈렸잖아.
야, 저 옆에 뭔가
활화르바인 줄 알았네. 씨.
활화르바는 사막에 스폰돼.
사막에서 나도 알긴 아는데 그래서 설마 했잖아 설마. 근데 나 옛날 서버에서 나 불카모스 있었는데 63레벨짜리. 나 플라이곤도 있었고.
그래.
내 옛날 포켓몬 서버. 근데 요건 이 서버 방금 막 가꾼 서버니까. 아 익스트림 지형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초반이라 그런가?
야, 지금 그리고 이거 있잖아.
쓸만한 포켓몬이 안 나와.
지금 시간에, 아, 해 뜰 시간에 뭐가 스폰되는지 알지?
뭐?
리오르.
아 그건 알지. 근데 리오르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
근데 리오르가 엄청나게 스폰 확률 낮아.
지난해는 꽤 좋긴 해. 근데 그리고 널 리오를 어떻게 진화시킨지 알지? 친밀도를 올려야 해.
친밀도 진화. 그런데 프렌드볼이나 그런 걸로 잡으면 한 방에 진화하려나?
리오를, 그건 나도 모르겠다. 친밀도를 올려주긴 하는데. 웁스. 뭔가 미미해. 저기 물로 떨어져 버려. 내 드로포 실력 보여줘?
죽으면 안 된다, 그렇다고.
어? 나의 드로포 실력은 오케이.
<laughs> 아니.
<laughs> 이게 바로 나의 드로포 실력.
<laughs>
어때? 잘하지?
이게 뭐가 잘한다고.
이렇게 다닐게. 내가 하이픽셀에서 배드워즈 할 때, 딴 걸로 할 때 이렇게 다니면 시간이 좀 줄여되긴 한데, 세비냥, 얘 그거 생각난다. 세비냥 하니까. 이거 내가 닌텐도 포켓몬스터 화이트도 있거든. 포켓몬 칩이 여러 개 있는데, 포켓몬스터 화이트 할 때 초반에 풀숲에서, 저거 세비냥 나왔던 것 같아.
응. 응. 모르지.
아, 모르지. 얘도 그거 화이트 초반에 나왔었어. 생각난다. 얘도 꽤 좋은, 꼬리섬 꽤 좋긴 해.
저거 제 야, 꼬리섬, 그냥 도망.
근데 레벨이 너무 낮다. 꼬리섬 하면 꽤 좋아.
제 트레이너 있었어, 아까 전에 옆에.
아깝거든. 나도 봤어.
아니, 걔 혹시 그냥 트레이너가 아니라 그거일 수도 있어.
뭐?
그 어떤 교환해주는 그런 애들이 있거든. 막 기술 배우게 해주는 대신 막 그런 것도 있고, 포켓몬 교환해주는.
아, 그런 건 나도 안 돼. 그거는 보통 막 어디 건물 옆에 있거든.
아니야.
이렇게 험한 곳에는 없어.
아니야, 있어. 자연 스폰도 되게. 그런 트레이너.
이제 슬슬 밤이네. 너 침대도 없냐?
야, 침대 있으면 안 되지.
여기서 NPC 마을 같은 거 한 번 발견하면 개꿀일 텐데.
침대 있으면 안 되지. 밤낮으로 스폰되는 애들이 다른데.
그긴 하지. 손요공 뭔데? 손요공. 아, 손공용.
토공용,
소공용 제 진화하면은 꽤 좋은데.
포금용.
보급용. 보급용, 보급파 엄청 쌤.
포금파라는 거 없거든.
있어.
여기선 없어.
여기에선 없는데 닌텐도에선 있어.
자꾸 닌텐도 얘기하지 마. 에이, 트레이너네.
어이. <laughs> 실수로. 꼬마돌 잡을까?
여기 눈지형이다. 옆에 누구 있는데? 얘 거래인이다. 한번 눌러봐.
그래.
라이츄.
주는 포켓몬 올라이줄 주고.
아! 본볼 여기 본볼.
본볼! 근데 보통 내가 알기론 여기 거래인이 막 거래하자는 거는 이거 주는 포켓몬이 이 주변에서 생성되긴 하거든.
응. 1레벨이야. 근데 1레벨이야, 거래인 하면은 거의.
그래? 알아?
아니, 그건 달라. 그거는 랜덤이지.
난 그건 중요하지 않고.
근데 낮은 레벨이 많아.
야, 빨리 그거 잡아야 해, 본볼.
근데 분볼은 요 주변에서 생성되지 않는데?
사라지기 전에 빨리. 아니야, 지금 눈지형이다.
아, 찌르르공이었나 아까? 분볼이었나 찌르르공이었나?
본볼이었어.
그래? <gasps> 분볼은 근데 꽤 좋긴 하네. 라이츄도 괜찮고. 분볼로 나 레쿠자 잡음.
본볼로?
이건 못 거래, 이건 거래 못 하겠다. 분볼은 내가 알기로
저기 거래인 또 있어.
또? 와, 엄청 많네. 수력챙이, 루즈랑 얘는 구해줄 순 있지.
근데 수류챙이는,
수력챙이 꽤 좋아. 진화하면 강챙이긴 한데 그거 교환 진화해야 해. 멀티플레이. 잠깐만. 어, 뭐야?
야, 왜 캡처해? 게임으로.
What the. 아, 진짜 왜 이렇게 뭐가 안 되냐.
리오르 스폰되면은 좋은데.
근데 리오르가 좀 더.
그게 엄청나게 낮아가지고 스폰 확률이.
근데 난 리오르보다 더 갖고 싶은 게 있어.
데기라스 뭔데 그게.
저거.
아, 혹시 그 33드레로 진화하는 얘?
아니, 둥지형에서 나타냈는데 확률이 엄청나게 적어.
누군데?
얘도 아니야. 삐삐. 이런 삐삐 같은 놈.
아이씨.
하. 와. 이런 곳에서 삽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눈덩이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던지면 개꿀맛? 야, 저기 위에 마그탕 있네. 마그탕.
오, 라스!
역시 나는 금손! 내가 가는 데에는? 야, 너 일로 와, 엄마. 야, 얌마. 일로 와. 야. 어디가?
어! 야, 돌에 던지면 깨질 수도 있다고.
응, 괜찮아. 이거 다시 조합할 수 있어.
야, 그거 조합하려면은 3칸 있어야 돼. 그거 조합대로 해야 돼, 나중에.
괜찮아. 하나 더 던지면 돼.
그냥 싸움 걸어서 던져.
그럴까?
그게 더 확실해.
얌마, 일로 와.
야, 하이퍼볼 퀵볼이라도 있었으면.
가자.
바로 잡히나요? 아, 역시나.
역시 강한 놈은 달라.
정광석화.
괜찮아. 원래 HP가 좀 적으면 빨리 잡히긴 한데 괜찮나? 얘는 11렙인데 왜 이렇게 안 잡혀?
정광석화 한 번만 해줘. 아, 막치기, 막치기.
막치기 가자.
효과 별로. 정광석화 그냥 해.
야, 요것도 똑같거든?
정광석화. 아니야, 거품은 너무 세. 효과 굉장히야.
그렇긴 한데 샬기 한번 핥아버리고요.
샬기 한번 해볼까?
오케이, 마비.
마비!
그럼 개꿀. 마비면은 딱 잡기 좋은 상태죠.
좋았어. 제발 이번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아!
아, 망할.
마지막 한 번.
제길.
그래도 마비라서 잡기 좀 쉬워. 일단 계속 해보자.
띵, 띵, 띵.
근데 11렙짜리가 하이퍼볼 엄청나게 잡아먹네.
에보라스잖아.
그래도 핥기 한 번 더 핥아버려? 와, 존나 센데?
메리프.
이거 안 되겠다.
몸통 박치기 한 번만 해.
전기 쇼크야. 한번 쇼크 시켜라.
안 돼! 얘 땅이야, 땅. 얘 땅이야.
아, 그렇구나. 아, 에버라스 한번 쇼크 시켜줘가지고 <laughs> 그냥 정신 차리게 해줄라 했는데.
몸통 박치기.
하이퍼볼.
그냥 몸통 박치기 하라니까.
됐어. 이제 슬슬 잡힐 때 됐어. 아, 나 진짜. 그리고 몸저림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다.
몸통 박치기 한 번 해.
몸통 박치기 한번 해. 오케이.
몸조림 풀리면은 그거, 아,
바로 전기자석파 쓰면 돼. 아, 진짜 안 잡히네.
어? 아.
역시 크면 마기라스가 내 놈이라서 꽤 안 잡혀.
하이퍼볼 너무 많이 써. 그냥 피 깎아서 해.
그럴까? 요거 한 번만 더 던지고.
하이퍼볼 25개밖에 안 꺼냈다고.
몇 개 남았지?
14개밖에 안 남았어.
<gasps> 헐. 요 11렙짜리가 하이퍼볼 엄청 잡아먹네. 11렙 같은 놈이 확. 그리고 전기자석파 때문에 못 움직여가지고 꽤 수월하게 잡고 있는 거다. 몸통 박치기 두 번만 더 쓰고.
조금 더 써야겠어. 한 번만 더 써, 한 번만.
오케이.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도 충분해. 그리고 11렙인데 설마 안 잡히겠냐.
안 잡힐 수도 있어.
그래도 11렙인데. 11렙인데다가 마비에다가 빨피인데 솔직히 이건 안 잡히면 주작이지. 그치? 마인크래프트? 그치, 잡혀야지. 잡혀야지. 야, 솔직히 내가 오늘 할 거 다 해줬다. 마기라스 진화 전 잡아줬지? 너 아까 전에 데기라스라고 말했잖아.
응.
갖고 싶다고.
응.
데기라스. 내가 그거 딱 잡아버렸잖아.
근데 발견은 네가 했어도 네가 계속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네가 계속 피 안 깎아도 잡힌다고 막 떼써가지고 볼 엄청 잡아먹었잖아.
뭐 어땠어? 야, 그래도 솔직히 내가 그리고 마기라스 진화 전, 오! 알통몬! 이거 꽤 좋은데. 근데 하이퍼볼밖에 없어.
그냥 하지 마. 그냥 트레이너나 잡자. 트레이너들 있으면 야, 안 돼.
아, 그리고 알통몬 엄청 센데?
싫어. 알통몬은 별로 나, 그래?
아, 아까운 일이지. 거래인? 넌 뭐라니. 알통몬 원하기.
어?
오, 이거, 야, 이건 개꿀팁인데?
이어킹 죽으면 갈아서 쓰죠.
야, 이거 아까 얼음강 있었지? 거기 좀 뒤져보자. 아까 저기 얼음강 있었는데.
야, 낚싯대로 낚으면 돼.
야, 잠깐만, 저기 위에! 야, 잠깐만, 저기 위에!
아니야, 괜찮아. 물만 있으면 낚싯대로 낚으면은 잉어킹 잘 나와. 얼음 낚시해. 얼음 낚시해.
빙어 낚시 좀 해볼까?
그거 낚싯대로 해야 돼. 여기 안 나와. 그냥은 안 돼, 이거.
낚싯대로 잉어킹이 나온다고?
이건 원래 포켓몬 모드에 있는 낚싯대야.
아, 그래?
기다려.
이걸로 낚아야지.
점, 하고, 또 점, 점, 느낌표 뜨면 해.
그건 나도 알아. 어?
잉어킹!
오케이.
좋았어.
요거 무조건 잡아야 해.
전기자석파, 전기자석파.
일단은 전자파로 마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아, 오케이. 그리고 쇼크 한 번 하면 갈라나? 아니야.
아, 가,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 15렙이구나.
그리고 딱 잡아주면 갸꿀? 그럼 갸라도스까지 얻어주죠? 오늘 나 진짜, 눈 온다!
아, 왜 갑자기 눈 온다?
눈 온다, 눈 온다. 오케이! 신난다. 이제 그럼 갸라도스 갸꿀이고요. 어디 있냐?
야, 저기 반대쪽이야, 반대쪽.
아, 맞네.
거기. 어디였어, 고래인? 내려갔나? 거기 아니야, 저쪽에 있었어, 저쪽쯤에.
여기 알토몬 있었고 저기쯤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저 찾아봐.
내가 너 때문에 이 지경을 했는데.
야, 아니, 거기 말고 밑에 쪽, 원래 이쪽으로 있었는데.
믿을 수 없어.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무슨 결계망 쳐져 있나, 근데, 여기.
야, 잠깐만. 아까 여기에서. 야, 너 상인 어디 갔냐?
원래 저기 끝에 있었거든. 여기 있었는데.
사라졌네. 니 어디 갔노?
아, 잠깐만, 방금 전에 몬스터볼 본 것 같은데?
못 봤어. 에라이씨. 내가 요놈 잡으려고. 으그. 사기당했어.
야, 좀비 갸라도스나 그냥 만들까?
지워.
여기 퀄리티 좋아. 예전에 알던 그 퀄리티가 아니야.
좀비 갸라도스를 만들자고? 아, 근데 됐고 빨리 그 녀석 잡아야 해. 그 녀석 어디로?
야, 하나 좋은 꿀팁 알려줄까? 좀비 갸라도스 만드는 법?
근데 걔도 죽을 수 있어. 누가 도장깨
뭐, 안 죽지, 걔는. 걔는 피 없어, 아예. 우리가 때려도 안 때려지고, 불 붙여도 안 없어져.
알았는데 자꾸 어디 있냐고. 니 어디 갔노? 에라이? 나 근데 이제 가야 함, 빨리.
그러면은 이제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